프린트 왼쪽에다가 어떻게 결산 문제를 접근하는지 써놨어요. 특정일을 제시하지 않는다면 회계 2급은 특정일 제시 안 합니다. 결산 분개는 12월 31일자로 하시면 돼요. 그럼 결산정리 사항 문제를 보고 어떤 게 수동이고 어떤 게 자동인지 먼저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문제 앞에다가 수자, 수자 이렇게 써놔요. 그럼 이때 자동사항을 우리가 외우기로 했으니까 상품 재고가액, 감가, 대충, 태충, 소득세 이게 자동이고 나머지는 수라고 써두시면 되고요. 결산 시점에 모든 데이터의 잔액을 파악할 수 있는 건 합계잔액 시산표예요. 제가 더러는 줄여서 합잔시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어떤 내용에서 잔액을 파악을 해야 된다. 그럼 잔액을 조회를 하려면 합계잔액 시산표를 이용하시면 돼요. 합잔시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수동사항은 먼저 체크해서 분개하시고 일반 전표 입력에 직접 입력을 하고 결산자료 입력을 열어서 자동사항에 해당하는 금액을 입력하고 반드시 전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회사 몇 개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먼저 파악해보세요. 수동인지 자동인지 앞에 수자, 수자 써보세요. 지금 자동 사항은 기말 재고에 감가, 대충, 태충, 소득세 말고 수동이라고 했으니까 문제를 보시면 은행에 차입했는데 이자 이러면 자동이 없잖아요. 수라고 얼른 뜨면 돼요. 수. 2번 결산일 현재 예금에 대한 이자 이것도 자동이 없었죠. 수. 3번 기말 현재 영업부 비품의 감가상각비 얘는 뭘까요? 자. 4번 결산을 위해 창고의 재고자산 얘는 자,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3번, 4번은 결산자료 입력 열어서 입력만 하면 되니까 1번, 2번을 분개를 하시는 거예요. 자, 배웠던 거니까 한번 차근히 문제 읽고 분개 도전을 해보세요. 이런 문제 풀 때 그리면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의 기출문제이니까 당해라고 보시면 되고요. 4월 1일에 하나은행으로부터 3천만 원을 12개월간 차입을 하고 이자는 차입금 상환하는 시점에 원금과 함께 지급하기로 했대요. 4월 1일부터 내년 3월 31일까지. 이자는 내년에 주기로 했습니다.
세팅 분개 할 수 있죠. 우리는 4월 1일부터 돈을 빌려서 쓴 거예요. 그랬다가 내년에 이자 지급하기로 했는데 결산일이 도래를 했어요. 12월 31일 딱 서 있는 거예요. 이 시점에 서서 당기에 돈 안 나갔어도 당기에 발생한 비용을 인식하는 결산 분개를 하는 거예요. 그럼 당기 경과분에 대한 이자를 인식을 합니다. 결산 분개 12월 31일자. 당기 발생한 비용은 이자 비용. 그런데 돈 안 나갔다고요. 돈 주기로 한 날짜가 내년 3월 31일이에요. 그럼 지급기일이 아직 도래하지 않은 대변에 어제 배웠죠. 미지급 비용. 어젠가요? 그젠가. 그리고 이왕이면 거래처가 있다라면 거래처도 넣어주세요. 어디에 줘야 된다? 하나은행. 그래서 세팅 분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금액 계산을 하러 갈게요. 이자 계산하는 거 원금에다가 이자율을 곱하고 기간 계산을 하면 되는데 이때 기간은 여기 딱 서서 당기 발생한 기간이죠. 몇 개월? 9개월을 계산합니다. 계산식 3천 연 5%. 그러면 12개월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9개월. 계산기 직접 두드리셔야 됩니다. 3천만 원 곱하기 5% 해주시고 곱하기 9 나누기 12 하니까 112만 5천 원. 그래서 당해 발생한 비용을 인식, 지급기일 미도래, 부채로서 설정을 해둡니다. 내용도 담아볼게요. 얘는 누구다? 부채다. 미지급 비용 주로 언제 쓴다? 지급기일이 아직 도래하지 않은 거, 미도래할 때 단기 발생한 비용 인식. 앞에 있는 기간을 계산해야 되는지 내년을 계산해야 되는지 문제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 그려서 파악을 해보세요. 2번 갈게요. 결산일 현재 예금에 대한 기간 경과분 발생 이자가 15,000원이래요. 12월 31일 현재입니다. 예금에 대한 이자는 이자 비용인가요? 수익인가요? 이자 수익이죠. 그러면 여기 보세요. 결산일 우리는 여기 딱 서 있는 거예요. 여기 딱 서서 기간이 경과한 거, 요 기간이 경과한 이자 15,000원이다. 어쩌라는 거예요. 당기 수익으로 인식하라는 거죠. 기간 경과한 거에 대한 발생한 이자 수익을 인식하라. 그래서 12월 31일자 결산분개 수익 인식 대변 이자 수익 15,000원. 그럼 차변에 돈이 안 들어와서 인식이 안 돼 있는 거죠. 돈 안 받았어도 우리는 현금주의가 아니라 발생주의니까 단기 발생한 이자를 인식을 하고 차변에는 내년에 받아야 되는 거죠. 미수 수익. 거래처도 있다라면 걸어주시면 돼요.
이 회차에서는 수동사항이 두 가지가 있었고 자동사항이 두 가지예요. 3번은 비품에 대해서 감가상각비를 알려준 거예요. 우리가 계산할 필요도 없죠. 해당 칸에다 딱 입력만 하면 되고요. 4번도 창고에 재고자산 실사를 했더니 상품 재고가액이 650만 원이래요. 이 재고가액을 딱 입력하면 남아있는 거 빼고 없어진 만큼, 요건 안 쓰셔도 돼요. 아까 옆에 프린트에 있는 거예요. 기말 재고가액을 딱 입력하면 요런 분개 자동으로 해줄게. 요 얘기가 됩니다. 자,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 오신 분들은 여기 회사 코드 들어오세요. 4108. 결산사항은 수동이 있고 자동이 있어요. 수동은 일반 전표에 직접 하면 되고요. 자동사항은 오른쪽 상단에 결산자료 입력에다가 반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게 반드시 누구부터 해야 된다? 수동. 그래서 일반 전표에 들어가셔서 1번과 2번을 입력하세요. 일반 전표 입력 들어와서 12월 31일자. 문제에서 특별한 언급이 없다라면 우리는 늘 하듯이 차변, 대변 이렇게 입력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굳이 원하면 맨 밑에 줄 보세요. 결차, 결대. 이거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차변에 3 누르시고 이자 B 한 글자 더. 비용 거래처 필요 없고요. 적용 넘어가 주세요. 차변에 도착하면 금액 입력합니다. 112만 5천 원. 대변에 4, 미지, 그 B 한 글자 더 또는 마우스로 얼른 찾아가셔도 됩니다. 거래처 코드 단에 하나은행 입력, 차변 대변 금액 일치. 자, 완성됐으면 방향키로 내려와서 2번을 입력합니다. 차변에 3, 미수. 여러 개가 뜨죠? 수 한 글자 더. 방향키로 이동하면 복사가 안 돼요. 금액은 15,000원. 대변에 4, 이자, 수 한 글자 더. 이자 수익 입력. 여기까지가 수동결산 사항입니다. 자, 얘가 완성이 되셨으면 자동결산을 하러 갈게요. 자, 자동결산하러 갑니다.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 결산자료 입력 클릭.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날짜는 01월 12월. 그러면 우리 아까 했던 분들은 이게 뜨죠? 우리 아까 이걸로 연습해 봤었어요. 그럼 전에 입력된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그럼 내가 뭔가 수정사항을 알고 있어. 그러면 전에 거 불러와서 그 몇 개만 수정하면 되겠죠. 그런데 지금은 새 걸로 할게요. 아니요. 그럼 새 거가 반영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 자동 사항은 여기 보이시죠? 결산 반영 금액란. 요 칸에 금액이 들어와 있으면 돼요. 그러면 문제 3번 감가상각비를 입력을 하라고 했어요. 감가상각비 누구에 대해서?
비품이네요. 얘 조금 찾아보면 돼요. 근데 눈에 안 들어오면 컨트롤 F 하셔서 비품 찾아도 좋고 감가 이렇게 찾아도 됩니다. 그럼 감가상각비 이 칸에 가서 해당하는 비품 칸에다가 170만 원을 입력. 끝. 마지막 4번입니다. 4번은 재고가액을 입력을 하는 거죠. 우리가 손익계산서 계산구조를 외워놨으니까 재고자산 매출 원가를 계산하기 위한 거죠. 손익계산서 계산구조 맨 위로 올라가면 돼요. 맨 위에 여기 매출 원가를 집계하기 위해서 기초에다가 매입한 거 더하고 기말을 빼면 매출 원가를 얘가 계산하겠대요. 기말 재고액을 입력해 주세요. 650. 엔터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결산자료 입력을 딱 열면 들어가자마자 재고가액, 맨 밑에 소득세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입력되셨나요? 자, 그러면 그냥 나가면 어떻게 돼요? 자동 분개를 안 하는 거예요. 반드시 왼쪽 상단에 전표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클릭. 예. 그러면 자동 결산 분개 완료라고 뜹니다. 그럼 구경 가세요. 어떤 분개 자동으로 했는지 창 닫고 일반 전표에 가서 아까 열려있는 상태라면 여기 집계를 합니다. 조회. 클릭. 그럼 아, 이런 거 자동으로 분개했구나. 끝. 이렇게 하시면 돼요. 결산은 포인트만 잘 잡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수동, 자동 판단을 해서. 자, 연습도 해봐야 되죠. 다음 회차. 111회인데요. 문제 푸는 방법 여기 써있죠. 뭐부터 하시는 거예요? 어떤 게 수동인지 자동인지를 먼저 판단을 합니다. 자, 우리 뒤에 오신 분들 요 프린트에 요거 메인 프린트예요. 결산 프린트에 요거 자동을 외우면 돼요. 외우는 방법은 기말 재고액, 감가, 대충, 대충, 소득세. 얘 빼고 나머지는 수동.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회 드릴게요. 파라상사 네 문제 앞에다가 수동인지 자동인지 써보세요. 1번 기말 결산 시 기간 경과분에 대한 미수수익. 자, 물론 자동을 외웠겠지만 수익 비용 정리하는 건 죄다 수동이에요. 자, 이런 거 나오면 고민 없이 수. 2번 전액 비용으로 처리한 수동이라고요. 수. 3번 단기 운용 목적의 주식 자동이 없었죠? 수. 4번은 자동이죠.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 충당금은 자동 사항입니다. 그럼 수동 분개, 여러분 분개 도전 해보세요. 메인 프린트 뒷장에 수동 분개하는 내용도 있죠? 그거 참고하셔서 내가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같이 볼까요? 1번.
기말 결산 현재 기간 경과분에 대한 미수 이자 150만 원이 발생했대요. 자, 못 받은 거죠. 돈 못 받았지만 당기에 발생하면 우린 발생주의에 따라서 인식을 해야 됩니다. 미수했지만 발생했다라면 인식. 그럼 이때 미수한 이자는 이자 수익이겠죠. 그래서 수익을 인식. 대변에 이자 수익. 금액이 150만 원. 그럼 차변에 돈 들어온 게 아니라 미수했대요. 차변에 미수 수익. 150만 원. 다시 한번 이 미수 수익은 누구라고요? 자산. 받아야 되죠. 그리고 실제로 이자를 당기 경과 분에 대해서 받았다면 현금 등으로 자산이 증가했겠죠. 그래서 아직은 못 받았지만 받을 권리 자산이다. 미수한 수익. 그래서 미수 수익 절대 수익 계정 아닙니다. 2번 당기에 납부를 하고 전액 돈 나갔을 때 비용으로 처리한 영업부의 보험료. 그럼 이때 영업부 보험료에 대한 비용 계정 과목은 다행히 보험료예요. 근데 영업부니까 판관비죠. 800번대 보험료. 얼마인지 몰라요. 그런데 돈 나가서 비용으로 처리했는데 그 중에는 12만 원만큼 선급한 애가 있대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내년에 해당하는데 그걸 먼저 땡겨서 중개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 결산일에 딱 서서 당기 수익과 당기 비용만 가지고 이익 계산하고 싶다고요. 그럼 올해 해당하지 않는 내년 선급한 비용에 대해서는 차감을 해줘야죠. 그래서 대변에 비용을 감소시키는 결산분개. 800번대 보험료. 그 선급액이니까 내년 걸 선급한 거니까 올해 비용 아니다 차감을 했어요. 그만큼 선급했다고요. 그래서 차변의 선급 비용. 그럼 역시 선급 비용도 절대 비용 계정 아니죠. 이거 뭐요? 돈이 나갔는데 올해 거 아니고 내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급 비용 누구다? 자산이다. 분개하면서 이론 내용들도 연결해가면서 보시면 돼요. 우리 결론은 뭐였냐면 우리가 결산일에 여기 딱 서서 당기에 쓴 건 아무래도 수익을 위해서 썼겠죠. 올해 쓴 것만 비용으로 인식을 하고 아직 안 쓴 건 내년에 가져가야 하니까 자산으로 가져가는 결산 분개를 하는 겁니다.
한번 단기 중에 단기 운용 목적으로 주식회사 기후의 발행 주식 오랜만에 만나죠. 이러한 주식 왜 샀어요? 어떤 미래 경제적 효익을 목적이니까 자산이고요. 목적에 따라서 단기 운용이니까 단기 매매 증권. 1,000주를 한 주당 액면금액 1,000원짜리를 얼마에 취득을 했다는 거예요? 1,500원에 취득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가지고 온 가격으로 장부 회계 처리했겠죠. 액면 금액은 주식 권면에 표시되어 있는 금액이에요. 1,000원에 찍어서 주식을 발행했는데 우리는 얼마에 샀다는 거예요? 1,500원에 취득을 했습니다. 그럼 전체 금액 파악이 되겠죠. 1,000주가 1,500원짜리면 총 금액은 150만 원. 이렇게 전체 금액으로 비교하셔도 됩니다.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기말에 공정가액으로 평가해야 돼요. 기말 현재 한 주당 1,600원이 됐대요. 공정가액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올라갔죠. 그러면 1,000주가 한 주당 플러스가 된 거예요. 100원만큼 플러스. 단가로 표시하면 100원. 그럼 요것만큼만 딱 증가시키면 되는 거예요. 1,000주 곱하기 100 하면 10만 원만큼 증가를 시키는 결산 분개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아까 150만 원 계산했으니까 1000주 1,600원 하면 160만 원 되죠. 그렇게 전체 금액으로 하셔도 됩니다. 150을 160으로. 수량 단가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면 이렇게 금액 계산해 주시면 돼요. 어쨌든 내가 가지고 있던 자산이 공정가치가 올라갔어요. 그만큼 자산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결산분개. 자산 증가 차변. 증가하는 자산은 단기 매매 증권. 10만 원을 증가. 찍 그어요. 그럼 어쨌든 자산 증가니까 우리는 좋은 거죠. 또 대변에 오는 계정 과목은 단기, 매매, 증권을 뭐 했더니? 평가했더니 이익이다. 단기 매매 증권 평가 이익. 평가는 미실현이지만 얘는 금방 실현될 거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단기 손익에 반영을 해요. 그래서 영업의 손익이었습니다. 그냥 살짝 이론을 복습하면서 가자. 그런 의미로 900번대 써놓고 가시면 돼요. 수동은 일반 전표에 우리가 직접 입력을 할 거고요. 4번은 자동사항이지만 문제 좀 파악을 하고 갈게요. 기말 매출채권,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얘기 안 해줄 때도 있습니다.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의 잔액에 대해서만 나머지 채권은 안 한대요. 1% 보충법에 따라서 대손 충당금을 설정을 한대요. 그래서 부족한 만큼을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설정 금액을 바로 알려줬다라면 해당 칸에 딱 입력을 하면 되는데 요 대손율을 알려줬으니까 뭔가 계산을 시켜야 돼요.
계산을 해야 되면 상단에 있는 툴바를 이용을 합니다. 그럼 먼저 일반 전표에 가서 수동 분개를 입력을 해보세요. 회사 변경하셔야 됩니다. 오른쪽에 세로에 회사 클릭 111 파라상사 선택. 상단에 파라상사 맞는지 확인하시고 결산 수동은 일반 전표에 클릭. 결산 분개 12월 31일 차변 대변 입력하세요. 차변에 3 미수 수 미수수익 선택. 과감하게 넘어가시고 금액은 150만 원. 대변에 4 이자 수 선택. 대변 금액 자동으로 띄워줍니다. 방향키 내려와서 2번 차변에 3 선급한 비용이래요. B 한 글자 더. 넘어가서 금액에 12만 원 10 플러스 엔터. 대변에 4 보험료까지 해볼까요? 그 여러 개가 뜨죠? 그러면 페이지 다운 하셔서 판관비를 선택합니다. 금액 자동으로. 방향키 내려와서 3번 입력. 차변에 3, 단기 두 글자, 단기 매매증권 선택. 10만 원, 대변에 4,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 쟤는 저기 밑에 있으니까 마우스로 찾아가셔도 됩니다. 중간에 있어요. 평가이익 선택. 대변 금액 자동으로 반영. 여기까지 되셨나요? 입력 마무리 하시고 되신 분들은 혼자서 찾아가야 되니까 자동을 열어보세요. 창 닫으셔도 되고 열어두셔도 됩니다. 자, 오른쪽 상단 결산자료 입력 클릭. 01월 12월로 들어옵니다. 손익계산서 계산구조입니다. 결산자료 입력에 해당 칸의 금액을 입력하면 되는데 계산을 해야 된다. 상단에 툴바를 이용하시면 돼요. 상단 대손상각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 그럼 아까 누구누구만 한다고 했어요? 외상매출금 받으러온만 한다고 했고 대손율은 몇 프로 하겠대요? 1%. 그럼 고정되어 있는 거 이거 그대로 쓰면 돼요. 다만 단기대여금, 미수수익은 안 할 거니까 지우세요. 아까 지우는 법 알려드렸어요. 지울 거 콕 찍고 따닥 아니에요. 살짝 얹어요. 스페이스바 엔터, 스페이스바 엔터 다 지워요. 그리고 나면 나 이거 결산 반영하겠습니다. 결산 반영을 클릭. 요거 클릭 하셨나요? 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클릭할게요. 클릭하면 여기 조금만 내려가 보시면 비어있던 곳에 자동으로 금액 계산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자동사항 끝났어요. 다 했다 나가면 한 문제 날아가는 거예요. 반드시 전표 추가 버튼 눌러주세요. 왼쪽 상단에 전표 추가 클릭. 추가하시겠습니까? 예. 자동 분개 완료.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시간이 되면 일반 전표 확인을 해보셔도 됩니다. 여기 들어가면 저처럼 열려 있으신 분들은 조회 누르면 다시 집계를 해줘요. 조회 하면 결차 결대로 이분개를 자동으로 해줬구나 보시면 돼요. 삭제하는 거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만약에 내가 뭔가를 놓쳤어. 결산분개 잘못한 것 같아. 그럼 삭제하는 방법은 여기서 삭제하는 방법도 있는데 더 편한 게 뭐냐면은요. 우리 여기 결산자료 입력 가서 상단에 결산분개 삭제. 예. 됐죠? 그 일반 전표 가볼게요. 조회를 눌러. 사라졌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랬다가 다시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면 결산자료 입력에 들어가면 여기서 전에 입력한 데이터 존재합니다. 이렇게 떠요. 그래서 새 걸로 다시 하고 싶으면 아니요. 일단 불러와 놓고 아는 것만 수정하고 싶다? 예. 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111회는 마무리할 거고요. 자, 다음 문제 하러 갈게요.